정말 많이 와주셨는데요. 단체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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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용국.
정대현.
유영재.
문종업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준비 많이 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한 분씩 조금 소개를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큰형 방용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둘째 형 정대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셋째 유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막내 문종업입니다.
네, 드디어 오늘 첫 이피 앨범 CURTAIN CALL 쇼케이스가 찾아왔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오늘 기자님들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쇼케이스를 하게 됐는데 일단 먼저 이렇게 자리를 찾아와 주신 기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좀 좋은 기사들 많이 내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떨리고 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기분이 좋다. 우리 용국 씨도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감개무량합니다.
아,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개무량하다. 어, 종업 씨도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아, 네. 아, 일단은 어, 이렇게 오랜만에 다 같이 서서 기분이 너무 좋고 어, 멀리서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현 씨까지 한마디 해주세요.
네, 기자님들의 소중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포토타임 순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은요, 단체 포토타임 찍고 개인 포토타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조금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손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왼쪽 계속 바라보시면 됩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전에 활동했을 때 하셨던 공식 포즈 한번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에게 쭉 한번, 네, 하나, 둘, 셋. 오! 우리 전에 활동했었던 공식 포즈로 인사드리고요. 네, 다음은 사랑의 하트 한번 왼쪽 보시면서 계속 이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하트. 네, 그리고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토끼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토끼? 우리 왼쪽 보시면서 토끼 포즈. 하나, 둘, 셋. 아, 우리 팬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정면 바라보실게요. 이번에도 손인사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웃어주시면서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정면에서도 전에 활동했었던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육 년 반 만에 돌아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우리 손키스도 해주시고요. 사랑의 하트도 하고요. 볼하트도 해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토끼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이 정말 좋아할 토끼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눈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전에 활동했었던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다 사랑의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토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리고 오늘 세계 고양이의 날이래요. 그래서 우리 정면 보시고 그냥 고양이 포즈, 네, 한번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 고양이의 날이니까 또 특별하게 하나, 둘, 셋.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냥냥. 네, 왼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냥냥. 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세계 고양이의 날에 또 돌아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개인 포토타임 가질 텐데요. 문종업 씨만 남아주시고요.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업 씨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손인사, 우리 문천사라는 별명이 있죠? 다정하기로 소문난 문종업 씨입니다. 네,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사랑의 하트. 네, 토끼 포즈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타이틀곡 건 포즈 있나요? 하나, 둘, 셋, 건. 예. 좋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아유, 밝게 웃으시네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우리 팬들이 좋아하는 토끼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타이틀곡 포즈 하나, 둘, 셋, 건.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영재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파이브까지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맞춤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토끼 포즈 또 부탁드리고요. 우리 타이틀곡 Gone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타이틀곡 Gone 포즈 하나, 둘, 셋. 야, 우리 아육대 주황후드라는 별명이 있는데, 네, 좋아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유말랑 유영재 씨 포토타임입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한번 웃어주실까요? 네, 좋아요. 타이틀곡 포즈 하나, 둘, 셋. 아우, 좋습니다. 네, 영재 씨도 무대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은 정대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둥이라는 별명이 있는 정대현 씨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웃을 때 가장 매력적인 정대현 씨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사랑둥이의 하트입니다. 토끼 포즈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타이틀곡 Gone 포즈 하나, 둘, 셋. 야, 춤선이 역시 살아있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릴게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또 토끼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Gone 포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립니다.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Gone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야, 감사합니다. 우리 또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방용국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맏형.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방티스트, 방보살이란 별명이 있죠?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 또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깡총깡총. <laughs> 네, 마지막으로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릴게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이날만을 정말 기다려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타이틀곡 껌 포즈 하나, 둘, 셋. 아우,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아우, 좋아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어우, 토끼 소형인가요? 네. 그리고 껌 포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무대 준비를 위해서 또 잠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쇼케이스.